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오셨죠? 오늘부터 이제 6월 셋째 주, 시간이 상당히 빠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6월 셋째 주 시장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주말에 살짝 이제 걱정을 좀 하셨을 것 같아요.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금요일 미국장이 이제 뭐 다 하락 마감했는데, 특히나 이제 다우존스 같은 게 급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 시장은 좀 걱정이 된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번 주 시장을 좀 맞는 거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을 좀 보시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제 하락세가 이제 금요일 날 하락세가 나타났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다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상승 추세에서 완전히 이탈이 돼 버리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연속 3일 이상을 급락이 이제 나타나는 이런 상황이 나타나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확 꺾인 모습이죠. 확 꺾인 모습이었고, 오늘 아시아 시장에서는 일본이 이제 바로 반응을 합니다. 니케이 지수가 3%대 이제 급락세로 마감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시장이 이제 고점에서 다시 한번 꺾이는 타이밍이 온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무슨 내용이 있었는지를 좀 봐야 되겠죠. 미국장이 하락한 이유, 조기 금리 인상 우려가 이제 뭐 촉발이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번 FOMC는 사실 잘 넘어갔거든요. 잘 넘어갔는데 그 FOMC 이후에 연준 의원의 발언들이 결국에 이제 시장에 힌트를 주는 거니까 연준 의원들 발언에 이제 좀 신경을 쓰면서 이제 듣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 루이스 연은 총재가 매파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살짝. 그러니까 내년 말에, 즉 2023년이 아니라 2022년 말에 첫 금리 인상을 예상한다 라고 이제 본인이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통화 긴축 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지수가 악재로 작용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이 제임스 불러드 총재 같은 경우에 그 잘 알려진 비둘기파적인 총재입니다. 연은 총재 중에 비둘기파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매파적으로 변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내년 말에 금리 인상되지 않겠냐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했기 때문에 실제로 그럴 수 있다, 뭐 이렇게 시장에서 좀 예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가장 큰 악재였고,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금리와 이제 10년물 장기채 금리의 스프레드가 또 좁혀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2년물 단기 국채 금리가 이제 0.25%대로 상승을 했고, 왜냐면은 이제 금방 금리 올릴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단기 금리가 확 올라간 거예요. 근데 반면에 10년물 국채 금리는 경기가 이제 둔화될 거다, 뭐 이런 가능성을 반영하면서 1.4%대로 이제 떨어진 거죠. 특히나 이제 오늘 우리 장중에는 1.3%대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10년물 국채금리가 갑자기 너무 급격하게 또 이제 떨어지는 현상. 이번 연도 초에는 너무 이제 10년물 국채금리가 너무 많이 급등을 해가지고 오히려 우려감이 제기가 됐었던 건데요. 사실 이거는 시장 전체적인 부분에서 보기보다는 이제 은행주에 연관된, 은행주 주가의 흐름에 연관된 이제 이슈로 볼 수 있을 것 같은 게, 이 장단기 금리 차이가 크면은 이 예대마진이라고 그러죠. 은행의 이제 수익성도 좋아지고, 지난주에 나타났던 현상들처럼 이제 2년물은 올라가고 10년물은 내려오면서 스프레드가 좁혀지면 그만큼 이제 은행들의 예대 마진이 또 감소하는 효과, 그러니까 이익률이 감소하는 효과가 좀 발생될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이제 좀 보는 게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제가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연준 의원들은 계속 이제 멘트가 있을 거예요. 이런저런 멘트가 있을 거고, 사람들마다 뭐 연설의 일정, 뭐 강연 일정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마다 이제 뭐 현재 이제 금리 정책에 대해서 자기의 생각을 이렇게 이야기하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가변적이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얘기했다가 또 다음에는 비둘기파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또 매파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 하나가 사실은 추세적으로 주가를 한 방향으로 끌고 가기는 상당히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날 장은 이 멘트에 시장이 영향을 받았을지 모르겠지만 그게 다음날까지 연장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오늘 미국장은 세인트 루이스 연은 총재가 비둘기파적인 멘트에서 매파적으로 돌아섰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이제 오늘 추가 하락이 나오진 않는다. 새로운 뉴스를 기다리겠죠, 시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악재성 내용이 이거 하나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요건데요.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게 이제 지금 상당히 좀 문제점으로 좀 또 새로운 문제점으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접종률 지금 선두로 달리고 있는 영국에서 하루 10,000명의 확진자가 발생되고 있다. 이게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발생되고 있다라는 거죠. 2차 접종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 방역도 이제 계속 긴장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영국 감염자 66.8%가 지금 현재 미접종자고 접종 완료자 감염은 7.7% 뿐이다. 그러니까 이제 백신을 빨리 접종하면 그만큼 확진자 수를 이제 줄어들 수 있다, 이런 부분인데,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인도발 변이 바이러스가 이제 가장 센 놈으로 또 부상이 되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인데 여기가 이제 백신 접종률이 높아도 결코 안심할 수 없다. 영국에서만 10,287명이 확진자가 발생이 됐어요. 성인 인구의 지금 현재 80% 정도가 한 차례씩 백신을 다 맞았고, 2차 접종까지 끝낸 사람도 60%에 달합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10,000명 이상 확진자가 계속 발생되는 건 지금 현재 이제 델타 바이러스가 이 전파 속도가 엄청나게 어마어마하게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60% 정도 2차 접종 끝낸 사람이 60%면 거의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엔 집단 면역에 이제 도달한 정도의 수준으로 봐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확진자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근데 지금 현재 신규 환자의 99%가 델타 변이 감염자다. 상당히 이제 무서운 이야기죠. 어느 정도는 지금 이미 우리가 기존의 백신이 델타 바이러스를 어느 정도는 또 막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60% 정도. 우리가 일반 바이러스는 지금 90% 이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화이자나 아스트라제네카나. 근데 이 변이 바이러스는 60% 정도의 예방 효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것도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다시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또 골치가 아픈 상황이 또 발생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코로나가 이제 다 끝난 줄 알았더니 또 이제 변이 바이러스, 이런 변형 바이러스들이 또 다시 이제 골치를 아프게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사실 시장의 악재로 작용을 했는데요. 근데 자, 이번 주 한번 보세요. 지난주 금요일 날 이런 소식들이 악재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빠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되면 연은 총재들이 금리 인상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라고 멘트를 하고 점도표에 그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 그리고 시장에서도 금리 인상 빨리 할 거야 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가장 큰 부분이, 일단은 지금 현재 이제 백신의 접종 속도를 보니 이 코로나가 이제 어느 정도 완전히 마무리가 되는 상황인 것 같다. 그럼으로 인해서 경제에 대한 회복세가 상당히 가파르게 진행될 거다라는 걸 전제에 깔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변이 바이러스가 자꾸 나오면서 시간을 delay를 시킨다. 즉 집단 면역을 일으키는데 delay를 시키는 상황이 온다라고 하면 연준 의원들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이 인플레 압력이나 금리 인상을 빨리 가야 된다라는 그런 요구의 목소리도 점차 수그러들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땐 일단은 초반에는 이제 금리 인상 시기가 빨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긴 하지만, 이 또다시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엔 분명히 이 델타 바이러스 이야기가, 그래서 이제 영국에서도 완전히 이제 봉쇄 정책 완전히 풀려고 했다가 다시 연장을 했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거에 대한 고민거리가 생길 것 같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금리 인상에 대한 압력도 사그라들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가가 또 급격하게 스트레스를 받는 현상은 나타나지 않지 않을까라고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앞으로 어떤 변수가 나올지 우리가 계속 체크를 하면서 그 부분은 또 계속 유튜브에 업로드 시키면서 계속해서 이제 뭐 시장에 우려할 만한 요인 또는 뭐 시장의 긍정적인 요인 이런 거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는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 그 에스티팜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요. 에스티팜의 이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지난번에도 좀 소개를 시켜드렸죠. 홈페이지에 보면 이제 커뮤니케이션 이쪽에 들어가게 되면 업데이트가 상당히 좀 자주 일어나고 있더라. 그러니까 에스티팜에 관련된 기사들이 있으면 기사들도 회사에서 이렇게 링크를 따가지고 옮겨놓고 있으니까, 사실 이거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에스티팜을 들고 계신 이제 주주들 입장에서는 어떤 뉴스가 새롭게 나왔느냐 이런 거를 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지난주 또 금요일날 여러분들 뭐 보셨다시피 미국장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 급락이 나온 상황에서도 이 제론이라는 바이오 업체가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옵니다. 장중 50%까지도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아마 이제 30%대로 마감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제론이 이제 어떤 이슈가 나와서 이제 급등이 나왔나, 이 부분을 이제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론이 지금 현재 골수섬유증 치료제를 임상 중에 있습니다. 임상 2상이 끝났고 지금 임상 3상 첫 환자의 이제 투여를 시작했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제론에서 이제 밝혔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임상 2상 끝내고 이제 3상으로 들어간 상황입니다. 이 골수섬유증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 골수섬유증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혈액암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좀 설명해드리면 골수가 이제 섬유화되면서 나타나는 혈액을 만드는 기능이 이제 축소가 되니까 혈액에 문제가 생기는 혈액암의 일종인데, 승인받은 치료제가 있어요. 바로 이제 야노스 키나제, 여기서 야노스 키나제라고 하는 이제 억제제인 이 자카피라는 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카피가 지금 현재 이 혈액암, 즉 골수섬유증에 사용되고 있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지금 현재 치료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효과가 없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약이 먹히질 않거나 아니면 내성이 생겨가지고 골수섬유증 환자의 평균 생존 기간이 약 7개월 정도에 불과한다고 합니다. 이 자카피라는 약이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데, 근데 이런 환자들에 대해서, 즉 자카피가 안 먹히는 환자들에 대해서 320명 정도를 임상 2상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매 3주마다 제론에서 약을 투여를 했는데 평균 생존 기간이 30개월로 연장이 된 결과가 나타났다는 거죠. 그리고 골수섬유증은 40%나 개선됐습니다. 24주차에 35% 이상 비장의 크기가 감소된 환자도 10%에 달했고, 50% 이상의 증상이 개선된 환자가 32.2%였다. 이 약의 이름이 이메탈스타트, 이메탈스타트인데 이 현재 두 가지 혈액암, 골수 이형 증후군하고 골수 섬유증으로 임상 3상 중이고요. top line 결과가 2022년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다. 그리고 2023년에 상업화가 예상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골수 섬유증에 대해서 임상을 하고 있는데 임상 2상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고요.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금요일날 제론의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났다는 거죠. 이게 에스티팜하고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요? 이 약의 원료 API를 바로 에스티팜에서 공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제 이 이메텔스타트라는 약, 이름이 되게 어렵습니다. 이메텔스타트라는 약이 임상 2상에서 현재 이제 CDMO 방식으로 원료 의약품을 제론에 이제 에스티팜이 공급을 했고, 그리고 3상을 지금 현재 이제 들어갔잖아요. 막 첫 번째 환자 투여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 3상에서도 당연히 에스티팜이 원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3상이 이제 마무리돼서 이 뭐 결과가 이제 이 2상에 나왔던 결과처럼만 나와준다면 3상에서, 그러면 당연히 이제 시판이 되겠죠. 허가를 받고 FDA 시판이 될 텐데, 그렇게 해서 이제 상업화가 되게 되면 에스티팜은 또 공장을 증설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걸 또 납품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긍정적인 소식들, 그러니까 뭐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 원료 의약품 업체잖아요. 그러니까 원료를 공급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원료 공급하는 신약 개발 회사들이 좋은 성과가 나올수록 에스티팜은 상업화가 되면 이제 대량 물량이 납품이 되는 수준으로 가기 때문에 에스티팜 입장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소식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요, 뭐 지금 현재 우리나라 이제 백신 개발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또 이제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에서 내년도 예산안에 이 mRNA 백신 개발 사업도 예산안에 담는다. 즉 이제 돈을 많이 투입하겠다라는 소식이고, 백신 만드는데, 그리고 모더나도 한국에서 mRNA 생산을 직접 투자도 검토하고 있다. 글로벌 허브 역량 인정, 이런 소식도 나왔고요. 현재 이제 묵현상 국가신약개발사업 단장이라는 분은 2023년에 대한민국에서 최초의 백신이 나올 거를 확신한다, 이런 식으로 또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2023년에 지금 백신이 대한민국판 mRNA 백신이 나온다는 얘기는 그건 에스티팜을 바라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현재 이제 에스티팜이 로드맵이 올해 말에 임상 들어가고 내년에 임상 끝내고 2023년에 이제 시판, 긴급 승인을 통해서 시판을 지금 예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이제 오늘 인터뷰한 내용에서 보게 되면 이게 에스티팜을 쳐다보면서 이야기하는 듯한 내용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주가가 계속 조정을 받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지만 주가는 지지부진하지만 이 회사의 흐름은 계속해서 별 문제 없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좀 지켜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 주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시황을 이제 조금 살펴봤는데요. 일단 뭐 시장에서 금리 인상의 시계추가 빨라진다, 뭐 이런 또 이야기, 그 다음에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또다시 이제 또 비상이 걸렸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온 상황에서 한 주가 출발되는 거기 때문에 이번 주도 뭔가 이제 변동성은 좀 있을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시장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추가적으로 나오는 소식이 있으면 계속 뭐 업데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날 라이브 방송은 지금 기침이 좀 괜찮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제 진짜로 이번 수요일은 가능할 것 같으니까 수요일날 라이브 방송에서 더 자세한 이야기들, 그리고 또 이제 또 새롭게 관심 갖고 볼만한 종목들 이야기, 이런 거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모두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대바이.